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 당시 경북에서 경기도로 이사를 온 저는 사람을 너무 믿어버린 탓에 사기를 당해서 큰 돈을 잃게 되었습니다. 참 그놈의 정이 뭔지 또 한번 사람을 믿어보고 싶다는 그 마음 때문에 스스로 불운을 불러들인 셈이었죠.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저는 급여 정산을 바로 받을 수가 있는 쇼핑몰 물류센터에 매일 출근을 했습니다. 혹시나 그 일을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업무 특성상 쉬는 시간이 거의 없어서 주변 사람들과 잡담할 틈이 없었습니다. 사기 피해로 사람에 대한 불신이 가득했던 저는 스스로를 탓했고, 그래서 일부러 대인관계에 선을 긋고 있었죠. 그때 저에게 다가오는 친구가 있었는데요. 그 친구가 대화를 이어가려고 하면 전 일부러 단답형으로 대답하며 피했습니다. 하지만 녀석은 끝까지 제 옆에 있었고 이번에도 저는 마음을 열게 되었죠. K는 제가 마음을 열어 태도를 바꾼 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와, 언니. 한 달하고도 사 일 만인 거 알아? 그동안 내가 그렇게 백 번을 찍어도 안 넘어올 것 같더니.
그런 동생의 말에 전 어이가 없다는 얼굴로 웃어넘겼죠. 그런데 일을 하면서 자세히 보니 이 친구가 유독 혼잣말을 많이 하는 겁니다. 옆에 아무도 없는데 마치 누군가와 대화를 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런 독특한 모습 때문인지 사람들은 K를 은근히 피하는 것 같았고, 그래서 혼자 있는 저를 공략했나 싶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언니, 언니는 귀신 있다고 생각해? 갑자기 뭔 소리야? 어? 귀신 있다고 생각하면 무속신앙도 믿겠네? 어? 그렇구나. 갑자기 혼자 뭔 소리 하는 건데.
그런 동생의 말을 들으며 그녀의 얼굴을 유심히 살폈는데 그제야 알겠더군요. 그녀의 주변으로 심상찮게 모여든 묘한 그것들을요.
K는 눈을 반짝이며 제 손을 덥석 잡더니 친하게 지내자며 술을 한잔 하자고 했고, 전 정신이 번뜩 들면서 저도 모르게 뒷걸음질 쳤습니다. 앞전에 제보한 이야기에서 소개했던 민이라는 친구와 K의 모습이 겹쳐 보였기 때문입니다. 저는 평소 내향적이고 조용한 걸 좋아하지만 이상하게 어릴 때부터 혼자 덩그러니 있는 사람을 보면 자꾸만 신경이 쓰이더군요. 학교에 다닐 때는 반에서 따돌림을 당하던 친구가 혼자 서럽게 우는 것을 보고 영 마음이 쓰여서 제가 먼저 다가가 친구가 되기도 했으니까요. 남의 시선 따위는 아무래도 상관없었습니다. 이런 성격이니 머리로는 멀어져야 하는 걸 알았지만 전 이번에도 K와 가까운 사이가 되었습니다. 하루는 휴무를 같은 날로 잡고 술을 마셨고 그때 서로 진솔한 이야기를 털어놓을 수 있었죠.
네가 믿을지 말진 모르겠지만 내가 촉이 좀 좋다고 할까? 남들이랑 좀 다른 기운이 있어서 이런저런 일을 많이 겪었어. 사람들한테 당하기도 많이 당했고 내가 보통 사람들이랑은 달라서 상처 줬던 때도 있었고 그래서 너랑도 일부러 거리 두려고 한 거지 널 미워하거나 싫어해서 그런 건 아니었어. 언니, 솔직하게 말해줘서 고마워. 언니가 나 받아주고 다가와줘서 내가 더 고맙지. 나는 언니 힘들게 하는 일 절대 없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
그러면서 K가 하는 말이 어릴 때부터 자신에게 신이 찾아와 집안에 온갖 풍파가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소위 말하는 신병이었죠. 자신도 모르게 혼잣말을 쏟아내는 탓에 혼자일 때가 많았다고요. 그 후로 우리는 더욱 가까운 사이가 되었고 그렇게 대략 반년 정도가 지났을 때였습니다.
언니, 다음 주말에 우리 같이 쉬자. 같이 가고 싶은 곳이 있어. 어딘데? 에이, 미리 말하면 재미없지. 서프라이즈 해줄게.
그렇게 며칠 후 K를 따라 도착한 곳은 일반 주택에 있는 무당집이었습니다.
가고 싶다던 데가 여기야? 언니, 그동안 말 못했는데 더는 못 버티겠어. 이제는 신을 받아야 하나 봐. 나 너무 무서운데 같이 좀 가주라. 언니한테 뭐 붙으면 내가 다 떼주라고 할게. 뭐?
거기까지 간 이상 어쩔 수 없이 저도 K를 따라가게 되었는데 알고 보니 이미 몇 달 전부터 예약을 해둔 것 같더군요. 또 이렇게 나를 끌어들이는구나 하는 생각에 불쾌하기도 했고 그동안 혼자 내색 않고 많이 힘들었겠구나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손님들을 관리하는 직원으로 보이는 분과 젊은 여자분이 있었는데 그 여자분이 무당인 것 같았습니다. K는 그들과 익숙한 듯 대화를 나누었고 전 옆에 어색하게 앉아있는데 갑자기 현관 철문이 세게 쾅 열리면서 웬 중년 여성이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이미 잡아먹힌 게 말은 잘한다.
다부진 인상에 눈빛이 날카롭게 빛나는 것이 정말 기가 어마어마하게 세 보이더군요. 분위기를 보아하니 그분이 소위 신어머니인 것 같았는데 기가 어찌나 센지 보고 있는 제가 다 속이 울렁거릴 지경이었습니다.
아유, 웬 신기한 기집애를 데려왔어. 다들 들어와서 앉아.
그녀는 기도를 올리는 것으로 보이는 방으로 우리를 이끌었고 전 슬쩍 눈치를 보며 주눅이 든 상태로 따라 들어갔습니다. 신어머님 무당은 상석에 앉더니 그 옆에 앉은 제자로 보이는 젊은 무당을 호되게 야단쳤습니다.
너 그러다 천벌 받는다고 했어 안 했어? 마음 다 잡고 열심히 기도 올리라고 했더니 얼마나 소홀하게 했으면 이런 물건 하나 못 고르고 들여놔.
그런데 그 상황에서 K는 뭐가 그리 좋은 건지 신엄마 무당 맞은편에 앉아서는 싱글벙글 웃고 있는 겁니다. 그 표정은 마치 제가 아는 동생이 아닌 전혀 다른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제가 괜히 입술이 바짝바짝 마르면서 가시방석에 앉은 것처럼 불편하더군요. 그렇게 제가 안절부절 못하고 있자 신엄마 무당이 제 팔을 덥석 잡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신 사나우니까 가만히 있어라. 나쁘게 안 할 테니까 넌 조금 이따가 얘기해.
그 말에 마음이 차분히 가라앉는 것 같았고 전 조용히 상황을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왜 왔어?
저 참 많이도 피하셨어요. 그쵸?
그럼 피해야지. 내가 귀신에 잡아먹힌 물건한테 굿이라도 해줄까봐.
내가 뭐 어쨌다고 날 그렇게 싫어한대요?
너무 늦었어. 너 스스로 받아들인 거다. 네가 그렇게 크도록 만든 거야. 지 혈육까지 못살게 괴롭혀놓고 어디서 큰 소리야.
내 말에 대답해 주는 게 귀신뿐인 걸 어쩌라고요?
귀신에 잡아먹힌 놈이 신을 받겠다.
귀신 걷어낸 자리에 신이 내려올 것 같아? 나는 절대 해줄 생각이 없으니까 평생 그렇게 살아. 이게 아주 싸우려고 작정하고 왔네. 이리저리 치이는 저 불쌍한 지지배는 또 왜 달고 왔어? 다 알고 데리고 다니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그런 두 사람의 말을 듣는데 또다시 속이 울렁거리면서 메스꺼움이 심해졌습니다.
어휴,
그녀는 한숨을 푹 내쉬며 한참 동안 방울을 흔들더니 절 똑바로 쳐다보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너 천지분간 못하지? 엮이면 안 되는 물건이 뭔지 구별도 못해?
네?
너도 모르진 않을 거다. 네 안에 들어앉아 있는 거 꽤 오래됐구만. 그거 빼면 넌 제정신으로 못 살아.
그런 무당의 말에 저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난 뒤에 꾸었던 꿈을 떠올려 봤습니다. 제가 어머니를 모시고 집으로 돌아왔던 꿈이었죠.
오래됐다면 혹시 저희 엄마랑 관련된 거예요?
아니야. 너 어릴 때 아끼던 애 하나가 사고로 죽었잖아. 걔 알지? 그때부터어.
그 말에 저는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그 일을 떠올렸습니다. 제가 중학생 때 저희 집에 자주 놀러오던 제 동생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유독 체구가 작고 귀여웠던 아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워낙 사람을 좋아했던 저는 그 아이와 금방 친해졌고 하루는 그 동생과 따로 만나서 놀기도 했죠. 하지만 약속 당일에 할머니의 심부름을 하느라 늦게 출발을 했는데 당시만 해도 저나 그 친구나 휴대폰이 없던 시절이라 서로 연락을 못했습니다. 뒤늦게 약속 장소로 뛰어갔지만 안타깝게도 동생은 사고를 당한 상태였는데 절 기다리며 바닥에 웅크리고 앉아서 땅에 낙서를 하다가 후진하던 차량에 깔려버린 것입니다. 정말 예뻤던 그 아이는 끔찍한 사고로 허망하게 세상을 떠났고 사고 이후로 저는 수도 없이 스스로를 원망하고 자책했습니다.
그 아이한테 수호령이 있었어. 사람마다 명줄이 있지만서도 어쨌든 그 사고가 원인이라면 원인이겠지. 수호령이 아이와 연이 끊어지고 나서 너한테 붙은 거야. 네가 계속 죽은 아이를 생각하면서 원망하고 슬퍼하고 했으니 이젠 이도저도 못하게 됐어. 네가 너 스스로를 고립시켰으니까. 하지만 그건 여전히 네 안에 자리 잡고 있으니 아마 살면서 점점 귀문이 열렸을 거다.
아이고, 아이고. 떼어내려 해도 귀문이 닫히지를 않으니 온갖 화가 쏟아질 판국이구나. 다시는 이런 데 오지 말고 저런 물건이랑은 엮이지도 말고 살아. 저런 잡기를 뭐하러 받아주고 있어. 언니한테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요? 입 다물어! 아가씨, 빨리 먼저 가.
그러면서 그녀는 저를 잡아끌며 제 몸을 일으켰고 저는 메스꺼움을 겨우 참으며 그곳을 빠져나왔습니다. 등 뒤에서 철문이 쾅 하고 닫히는데 그 순간 뭐가 그렇게 서러웠던 건지 저도 모르게 눈물이 왈칵 쏟아지더군요. 또 사람에게 이용당해서 그랬는지 아니면 세상을 떠난 아이에게 미안해서 그랬던 건지, 그것도 아니라면 내 안에 잠들어 있는 그것의 정체를 알게 되어서 그런지, 왜 그토록 서럽게 울었는진 그 이유는 아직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집으로 가는 길에 회사에 출근 취소 문자를 보냈고 두 번 다시 그곳에 가지 않았습니다. 제가 홀로 무당집을 나설 때 K가 절 보며 그러더군요.
언니, 내일 출근해서 봐.
어리석게도 한동안 그 말이 자꾸 마음에 걸렸습니다. 비록 거짓말이 아닌 거짓말로 날 이용하려 했던 사람이지만 그만큼 절박했던 K의 손을 제가 외면하고 도망친 건 아닌가 싶어 미안하기도 합니다. 다시 그곳에서 혼자가 되었을 K가 이제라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길 바랍니다.